1. 얼어붙은 나이아가라 폭포 1848. 2. 1952년 한국 전쟁 중 새끼 고양이에게 손으로 먹이를 주는 해병대. 3. 뉴저지 힌덴부르크 재해 6년 1937월. 4. 26년 1903월 세계 기록 흑해 농어를 잡은. 5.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 떠있는 독일 비행선 1936년. 6. 1863년 미주리 주 북군 병사의 초상화. 7. 이빨을 뽑는 독일군 치과의사 1917년. 8. 1919년 시카고 인종폭동 당시 쿡카운티 감옥에서 기관총을 든 남자. 9. 1912년 뉴저지의 계단에서 잠든 뉴스보이. 10. 금주법의 종식 5년 1933월. 11. 애니 오클리 1922년 버팔로 빌이 그녀에게 준 총을 들고. 12. 참호전을 위한 WWI 실험용 갑옷 1915. 13. 아폴로 우주비행사의 아침 식사 1969. 14. 태양광선을 자르려는 아이 1886. 15. 24년 1963월 백악관 장미 정원에서 케네디와 악수하는 빌 클린턴. 16. 47년 9월 1962 어항작전의 스타 피쉬 프라임 핵폭발. 17. 소련의 미래형 GAZM-20 포베다 스포츠카 1950. 18. 일본의 반영국 선전 1941.